싱크대의 디자인에 따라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보시면 잡을 수 있는 손잡이 부분과 도어 안쪽에 고정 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흔히 손잡이는 오래 사용하게 되어 변색, 파손 등이 발생한 경우 또는 나사를 고정했는데도 헛돌거나 흔들린다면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우선 도어를 열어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기존 손잡이 나사를 왼쪽으로 돌려 분리해주세요. 나사가 헛돌지 않도록 손잡이를 잡고 돌려주시면 잘 분리됩니다. 새로 교체할 손잡이와 도어의 구멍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안쪽 나사를 돌려 고정해 주세요. 너무 세게 돌리면 목재 부분이 파손될 수 있으니 고정되었는지 확인하며 돌려주세요. 한샘 제품의 손잡이는 고객센터를 통해 구매 가능하며 다른 모델로 손잡이 교체를 원할 경우 나사 간격을 꼭 확인해 주세요.